적으로 얘기를 드릴게요. 남굴사의 김일철 목사는 윤혁일 박사나 권영애 부장님이 혹여 응? 땅굴을 방해하는 조직이고 감춘, 은폐하는 조직이라고 얘기하고, 또 윤혁일 박사님이나 다른 권영애 부장님은 왜 김철 목사가 왜 그런 방향으로 가느냐라고 얘기하고, 또 저하고 한성주는 제가 분명히 얘기했지만 한성주 장군한테 충분하게 내가 해줬고 지가 날 도와줬다고 얘기하는데 그거는 전혀 아니고, 그리고 한성주 장군하고 결별선언을 하게 된 것도 서로 구체적이고 의안이 안 맞기 때문에 그렇게 한 겁니다. 그렇다고 활동을 남들이 안 하는 게 아니고, 하게 되면 항상 정치적인 조직화되고 관료화되는 걸 난 딱 질색하는데 그렇게 돼서 난 싫어요. 교회도 완전 몸집이 커지면 다 정치적으로 놀고 하나님 하나만 믿으면 되는데, 그건 말고도 정치적으로 되고 관료화되고 행정관료화되고 서로 벼슬감투 쓰고 서로 랍비라고 칭하고 이거하고 똑같아요, 메커니즘이. 그래서 저는 남대위만큼은 몇몇 후원하시는 동지분들 제외하고는 모조리 다 물갈이를 하고